힐캠 여러분 반갑습니다. 홍캠프의 홍입니다. 예, 오늘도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요새불멍 캠핑장으로 또 출동을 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지금 구월 이제 첫 시작이고, 그리고 오늘이 이제 조금 날씨가 굉장히 선선해요. 예, 어저께 그저께까지만 해도 막 삼십일 도, 이 도를 넘어가는 좀 더운 날씨였는데 오늘 지금 열한 시쯤 됐거든요. 근데 굉장히 선선하다. 그래서 이제 아, 앞으로 이제 가을이 우리 곁으로 좀 더 다가왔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시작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오늘 캠핑장에 매미 소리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캠핑장으로 더 출동을 했고, 그리고 또 이 가을, 시작되는 가을 시즌에 맞춰서 새로운 코트 텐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코트 텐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본체, 예, 그리고 루프까지 모두 다 준비를 해서 나왔는데, 예, 이 제품의 이 무게도 가볍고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특히나 이 상단 사이즈가 좋고, 그리고 이 도어 패널 있죠. 도어 패널에 그 조금 비밀이 있어요. 근데 이 포인트가 제가 상당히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에 또 예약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예, 코트 텐트입니다. 예, 여러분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그 전에 할 이야기가 일단 파우치부터 살짝 이야기할 게 조금 넉넉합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다 들어가더라도 여유 공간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품의 무게는 대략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는 포인트가, 이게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그 텐션 webbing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조이거든요, 제품을. 근데 요거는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는 webbing이 들어있다. 어, 요거 조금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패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면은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예, 요 파트는 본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서브는 옵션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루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본체는 지금 단일 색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예, 내부에 보시면은 여기는 지금 바닥인데 내부에 보면 살짝 카키가 보일 겁니다. 단일 색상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면혼방, 예, 티씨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옵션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루프 플라이입니다. 예, 요거는 풀 플라이예요. 예, 끝까지 다 덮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블랙 색상, 그리고 또 하나는 카키 색상, 그래서 두 가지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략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대표님이 솔직히 말씀을 주셨는데 파우치가 살짝 조금 타이트하다, 예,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보관 가방이 조금 타이트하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예, 이쪽 본체 가방은 굉장히 넉넉하다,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루프 플라이는 옵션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루프 플라이는 예, 본체가 칠십오 디 poly ripstop 이백십 티 원단으로 되어 있고 구성품은 본체가 답니다. 예, 요거 스킨이 다고, 근데 여기 보면 팩도 있을 만한데 왜 팩이 없느냐? 예, 그거는 바로 이 원래 본체 있죠. 예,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경량팩이 들어 있고 그리고 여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체하고 혹시 루프에 들어가는 예, 팩을 여기서 모두 예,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섯 개, 대략 길이는 한 십칠에서 이십 센티미터 내외로 예, 보입니다. 알루미늄 경량팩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본체가 있고, 예, 그리고 폴은 허브가 연결되어 있는 폴은 대략 구 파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일단 설치를 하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고, 그리고 한번 정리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아, 일단 폴은 지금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형태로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ridge pole도 하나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 폴은 팔 점 오 파이와 구 점 오 파이가 이렇게 혼용이 돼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조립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약간 독특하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허브고 허브에 연결되는 포인트를 보니까 안쪽에서 힘을 받을 수 있도록 폴 내부 구조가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이중으로. 이 포인트가 상당히 신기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 굉장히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을 거라는 거죠. 저쪽 끝에는 없죠. 예, 여기는 여기 가운데 ridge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반대편에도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폴을 하나로 조립을 하는 거고, 그리고 가운데 들어가는 ridge pole은 지금 할 게 아니고 예, 나중에 제품이 조립되고 난 이후에 설치를 해 줄 겁니다. 예, 코트 텐트의 바닥면인데 여기 보면 아일렛 체결 방식으로 폴을 연결할 수가 있고, 그리고 pack down을 할 수 있는 고리 포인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박음질도 꼼꼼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 이 코트하고 연결을 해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예, 근데 여기가 webbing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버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심지어 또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포인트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근데 요거는 예, 사면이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스킨을 설치를 할 때는 요거를 이제 하단에 요 포인트를 요렇게 더 씌워주는 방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네 군데 조절을 해주고 하단에서 예, 길이 조절, 텐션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ack down 포인트가 있다는 거는 요거는 이제 바닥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네 군데 끼워주는 거죠. 그리고 살짝 텐션을 예, 주는 거죠. 예, 참고로 오늘은 마운트리버의 예, 코트를 준비를 했고 사이즈는 백구십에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그거를 여기다 올려둔 거죠. 코트 텐트의 사이즈는 예, 이 미터에 칠십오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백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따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폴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죠. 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허브 있죠. 허브에다가 연결만 해주면 예, 벌써 여기는 조립 끝났어요. 예, 요렇게 하나만 예, 반대편도 똑같이 연결을 해주면 금방 조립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제품은 이제 아일렛 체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하단에 아일렛에 한 포인트씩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이 제품을 코트 텐트를 코트에다가 연결을 해뒀기 때문에 예, 이제 반대편에서 조금 텐션을 주면서 밀어도 고정이 돼 있어서 밀리지는 않을 겁니다. 반대편에서 고정이 안 돼 있으면 요렇게 지금 예, 들게 되면 반대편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코트에서 고정을 해두면 밀리지 않고 자리를 잡아간다는 거죠. 어때요? 텐션이 지금 짱짱하게 받으면서 이 전체 틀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대충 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겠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기본 틀이 만들어지고 나면 어, 후크만 걸어서 완성을 시켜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후크를 밑에서부터 걸면 이렇게 스킨을 들고 올라와야 돼요. 근데 스킨을 위쪽에서부터 걸면 하나씩 걸면서 밑으로 내려가면 된다는 거죠. 예, 이게 조금 더 편한 방식이다. 제가 누차 <laughs> 말씀드렸죠. 이런 거에서 약간 중수다 하수다 이런 거를 살짝, 예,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 <laughs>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허브, 여기 포인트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그란 형태로 뭔가를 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후크, 예, 여기를 이렇게 끼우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는 거죠. 어때요? 여기 끼우는 방식으로. 예, 그래서 이렇게 허브를, 예, 또 간단하게 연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포인트가 저는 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또 특히나 작은, 예, 사이즈의 텐트에서는 이런 일체형 부분이 폴 조립도 쉽고, 그리고 이 제품을 좀 더 쫀쫀하게 만들어준다, 예, 그런 포인트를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설치하면서 느껴지는 거는 제품이 상당히, 예, 텐션감도 좋다, 예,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텐션감이 벌써, 예, 짱짱합니다. 여기 보면은 최상단, 예, 그 후크인데 여기 보면 약간의 홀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이 ridge pole을 연결해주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ridge pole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예, 여기다 넣어주고 반대편에서 이렇게 체결을 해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상단이 조금 더, 예, 짱짱하게 버텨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ridge pole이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예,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코트 텐트입니다. 일단 색상은, 어, 카키인데 약간 살짝 연한 느낌이 있어요. 예, 근데 색상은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예, 제 맘에는 드는 색상이다. 그런 카키다. 그렇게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허브 폴에다가, 예, ridge pole까지 첨가를 해서 만들 수 있는 알루미늄 칠천일 계열의, 예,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백에 칠십오, 그리고 높이가 백오입니다. 제품은 면혼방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조금 제품을 신경 써서 만들었다 이 느껴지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퍼 라인인데 일부러 빨간 색깔로 포인트를 주셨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마감 있죠. 여기 보면은 잡기도 편하고, 예, 눈에도 확 띕니다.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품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예약 판매를 하는 금액보다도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마감재를 사용을 했다, 예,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패널은 지퍼 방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메쉬와 일반 패널이 동시에 존재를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품은 내가 필요한 만큼만 지퍼를 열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숨겨진 포인트가 그게 뭐냐면 이 패널 있죠. 패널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메쉬 포켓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코트 텐트에서는 이게 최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 포인트를 <laughs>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내부에서 이렇게 수납을 한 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따로, 예, 내부 패널을 따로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메쉬 패널이 설치가 돼 있어요. 예, 반대편에서 찍고 있지만, 그래서 요거는 한 번에 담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메쉬로 되어 있는 큰 포켓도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어 포켓 그리고 일반 메쉬 포켓, 이게 반대편에도 똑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코트 텐트들이 보면 측면으로 갈수록 좁아져요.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폈을 때 머리가 대부분 닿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거의 끝에 왔거든요. 예, 저 거의 끝에 와야 머리가 살짝 닿습니다. 아예 끝으로 가볼까요? 아예 끝으로 가니까 머리가 닿고, 조금만 벗어나면 제가 앉은 키에서는 머리가 닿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죽는 공간도 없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부 공간이 상당히 넓고 넉넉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부 스펙이 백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예, 거의 지금 한 뼘 정도 남거든요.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 개방감이 진짜 좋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뭐, 왜냐면 그 어떤 것도 걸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좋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 근데 생각해 보니까 지금 여기가 한 뼘 정도 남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코트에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거 좀 처지는 것도 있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머리 공간이 더 넓어지는, 예, 그런 효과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 매트를 깔게 되면 아마도 이제 높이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분명히. 예, 그거는 코트마다 약간 다를 수는 있다. 예, 하지만 머리 공간은 조금 여유가 있다. 예, 그 정도로, 예, 정리해 보기로 하죠. 제가 지금 내부에 누워 있는데 그대로 일자로, 예, 상단 공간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딱 누운 모습에서 위도 똑같이 <laughs> 생겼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여유 있다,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품 하단에 보면은 전기선이 들어갈 수 있는 파워 포켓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퍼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것도 똑같이, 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로고가 있는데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요거는 패치 형태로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요거는 앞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정중앙에 보면은, 예, 최상단에 랜턴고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를 보관할 수 있는 도어 포켓이 메쉬 형태로, 그리고 여기도 크게 널찍한 메쉬 포켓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 포인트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뭐 측면에 여기 넓이도 있고, 예, 올라가는 넓이도 있고, 예, 그리고 길이가 있고 이 또 각도가 있기 때문에, 예, 죽는 공간 데드 스페이스가 없다는 이 포인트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 거죠. 여러분 어때요? 루프 플라이를 일단 씌워 봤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카키 색깔입니다. 예, 근데 아주 진한 카키는 아니고 살짝 연한 카키 색깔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 요거는 지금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피칭은 블랙 색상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루프 플라이를 연결을 해볼 건데, 여기 보면 상단에 이렇게 벨크로로 연결을 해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앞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품은 이렇게 덮어서, 예, 마감을 시켜주는 형태인 거죠. 한 포인트만 벨크로로 연결을 해주고 간단하게 덮으면, 예, 요 상태에서 이제 텐션을 진행시켜 볼 겁니다. 어때요? 예, 기본적인 설치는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덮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플라이 하단에 보면 일단 박음질, 예, 재봉 라인부터 상당히 꼼꼼한 걸 볼 수가 있고, 예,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는 텐션 webbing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하단에 steeling이 있습니다. 예, steeling을 여기 하단에 보면은 아일렛 하단으로 나온 폴 있죠. 여기다가 연결을 하고, 그리고 텐션을 당겨 줄 수도 있는 거죠. 예, 여기 보면은 이 pack down을 할 수 있는 가이라인 포인트를 만들어 뒀는데, 요거는 본품은 아닙니다. 예, 요거는 따로 그냥 촬영용으로 준비가 된 거고, 요렇게 연결을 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예, 그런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길게 뽑았을 때, 예, 이렇게 하단에 pack down을 하게 되면 여기서 길이 조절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pack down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pack down을 하게 되면 하단에, 예, 공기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ventilation 포인트도 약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상단에도 보면은 벨크로 타입으로 이렇게 ventilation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사용을 하고 안 하고 유무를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를 pack down을 하기 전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열게 되면, 예, 여러분 요거를 요렇게도 여기다 올려둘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만 해도, 예, 고정이 된다는 거죠. 여기 내부에 별도로 이렇게 포켓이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여기 보면은 폴하고 여기 후크 사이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거고, 예, 여기 지퍼를 이렇게 올려서, 예, 여기 나름대로의 텐션감을 살짝 줘 보는 거죠. 아, 근데 여기도 수납 포켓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루프 플라이도 이렇게, 예, 완전히 끝까지 열어서 개방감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 반대편까지 열면 똑같겠죠. 그리고 이 루프 플라이는 칠십오 디 poly ripstop으로 되어 있고 내수압이 삼천입니다.
아, 그러면은 pack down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예, 근데 앞쪽은 지금 여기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webbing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pack down을 할 수 있는 고리 포인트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까 <laughs> 말씀드린 요 가이라인 있죠? 예, 요거는 촬영용으로 묶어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죠? 요쪽하고 요쪽 텐션에서 가운데를 찾아주시고 pack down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덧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예, 굉장히 좀 짱짱하다, 예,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고리 포인트가 있어요. 예, 요게 뭐냐면 이 제품을 아까 제가 보여드릴 때 요렇게 지퍼를 끝까지 열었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여기가 사실 의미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 포인트에 지퍼가 two-way, 예, 양쪽으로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접을 수도 있고 여기를 접을 수도 있는 거죠. 어때요? 예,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말 그대로 전실 그리고 후실이 생기는 거죠. 루프플라이는 예, 사이즈가 이백십에 이백의 예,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실과 후실이 따로 생긴다. 예, 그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도 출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만 생기는 게 아니고 여기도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대표님이 요거를 굉장히 많이 고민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 어때요? 요렇게 개방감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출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도어를 오픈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둔 거죠. 전체를 한 번에 오픈도 할 수가 있고 반절씩 오픈도 할 수가 있다. 이게 굉장히 포인트인 거죠. 네, 그래서 가이라인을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 조립이 되는 거죠. 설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쪽에 조금 저기 가운데 있죠. 저기가 살짝 뜨는 포인트를 만들 수가 있고, 아일렛 바깥쪽으로 나오는 폴에다 직접 연결하면 밀착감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내부에 들어와 보면 지금 반대편까지 있죠. 반대편까지 대략 육십 센티미터 조금 살짝 넘는, 예, 그런 후실 공간, 그리고 전실, 똑같은 전실 공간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아, 뭐 일단 통풍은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 후실과 전실이 생긴다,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태 말고 바닥에 설치를 했을 때 전실과 후실은 아마도 조금 더 그 공간 자체로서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코트 텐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판 금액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소재, 마감, 퀄리티 뭐 나쁘지 않았다, 예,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포인트까지도 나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이 지금 루프플라이를 옵션으로 구매를 할 수 있지만 루프플라이 금액도 나쁘지 않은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를 다 따로 구매를 하더라도, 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제품의 퀄리티와 마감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보면은 일단 저기 그 도어 포켓 있죠. 저 포인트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지퍼 끝에 라인 있죠. 그런 포인트까지도 신경을 썼다. 예, 그런 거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이, 요런 데 마감도 마찬가지예요. 아, 근데 다소 아쉬운 포인트는 팩이죠, 팩. <laughs> 예, 팩이 좀 얇지 않았나. 예, 경량이 좀 저도 이렇게 좀 때려 보니까, 예, 스틸팩이었으면 어땠을까, 조금 더 굵기가 굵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고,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파우치의 크기 있죠. 예, 그거는 대표님이 조금 더 늘릴 계획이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예, 그리고 제품 자체는 어, 코트 텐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너 텐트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언제나처럼 안전한 캠핑, 힐링하는 캠핑, 즐거운 캠핑 되시고요. 안캠, 힐캠, 즐캠, 홍캠프의 홍이었습니다. 안녕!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